제가 고통을 받을지 어떨지는 이제부터 결과가 말해줄 것입니다. 아, 고스트가 없어! 아! 아! 안 해. 지난주에 명일방주의 신규 이벤트인 위기협약에 대한 소개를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직접 게임을 플레이해보면서 이 위기협약이 어떤 이벤트인지, 그리고 제가 얼마나 똑똑한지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문 용어로는 능지라고 하는데, 위기협약은 명일방주의 여러 콘텐츠들 중에서도 가장 하이엔드에 속하는 콘텐츠입니다. 어렵게 즐기면 정말 어려운 콘텐츠라는 이야기죠. 아무래도 한국인이잖아요. 기왕 도전을 하면 좀 더 높은 난이도, 모든 보상을 다 가져가고 싶다. 이게 한국인들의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위기협약에서 일일 로테이션 스테이지에 도전을 할 건데, 난이도 팔, 그러니까 모든 보상을 가져갈 수 있는 최고 난이도인 난이도 팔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하게 할 것이 있는데, 사실 전 명일방주의 고수는 아닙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풀을 살펴봐도 이정예를 찍은 캐릭터가 고작 세 개밖에 안 돼요. 이 세 개의 캐릭터를 제외한 나머지 캐릭터들의 평렙을 살펴보면 일 정예에다가 뭐 한 뭐 평균 레벨 한 오십은 되나 싶을 정도로 전문 용어로 허접합니다. 사실 좀 이 게임을 좀 중간에 좀 오랜 기간 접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저기 첸을 처음 픽업했을 때 아주 장렬하게 폭사해가지고, 그러다가 최근에 다시 복귀를 했는데, 예, 뭐 왜 복귀를 했는지는 굳이 예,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아무튼 하고 싶은 말은, 보통 저 같은 뉴비는 그냥 자기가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수준의 난이도를 세팅해서 위기협약을 즐기는 것이 권장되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저 같은 뉴비들도 얼마든지 머리를 쓰면 고레벨을 노릴 수 있다는 점을 직접 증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제가 지난주에 영상을 올리니까 댓글에 제가 고통을 받는 모습을 보고 싶다 라고 하셨는데요. 제가 고통을 받을지 어떨지는 이제부터 결과가 말해줄 것입니다. 위기협약, 굳이 풀어 쓰자면 뭐 협상조약의 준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 그대로 플레이어가 스테이지에 들어가면서 협상조약을 맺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의 난이도를 높이는 이 협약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그 각각의 협약은 점수가 매겨져 있거든요. 당연히 높은 난이도의 협약일수록 점수가 높아요. 그리고 이렇게 협약을 건 상태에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자기가 건 협약의 점수 총합을 모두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오늘은 이 상시 스테이지하고 일일 로테이션 스테이지 중에서 일일 로테이션을 플레이할 건데, 처음에는 평범하게 영 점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그 이 일일 로테이션 스테이지가 용문외곽 스테이지에서의 포인트는 바로 이 여기 있는 이놈 이놈 하이캐스트 리더. 얘가 이제 이 맵의 핵심 요소인데, 얘가 이렇게 정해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우측 상단에 있는 아군 본진 쪽을 공격을 하거든요. 근데 얘가 겁나게 강력한 데다가 그리고 하필이면 스플래시 데미지여서 뭉쳐있는 아군을 순식간에 녹여버립니다. 그래서 얘를 효과적으로 막아내는 것이 이 스테이지의 핵심 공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처음에 나이팅게일을 먼저 깔아서 일단 메딕을 확보하고 엑시아를 깔았습니다. 이렇게 에이아 깔고요. 예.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에이아와 엑시아가 하이캐스트 리더한테 얻어맞아도 이제 뒤에 있는 나이팅게일이 힐로 버텨주는, 본진을 단단한 캐릭터들로 세워놓으면은 뭐 이제 여유롭게 이제 막을 수 있습니다. 모스티마까지 배치하면은 이제 완벽. 이렇게 마지막에 오는 중기갑병하고 하이캐스트 리더는 자 모스티마의 스킬로 자 시간참 자 손쉽게 예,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렇게 영 레벨이면 그냥 단순히 깨기만 하는 거라면 정말 손쉽게 클리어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본 게임입니다. 팔 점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팔 점. 선택한 협약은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제가 사실 육성이 제일 잘 된 캐릭터가 <laughs> 엑시아하고 에이아거든요. 그래서 이 둘을 포기하는 게 좀 많이 좀 뼈아픈데, 그런데 이걸 안 걸면 제가 메딕하고 디펜더 금지를 걸어야 되거든요. 메딕과 디펜더를 금지시키면 이를 대체할 뱅가드하고 스페셜리스트가 망했습니다. 예, 제가, 제가 뱅가드하고 스페셜리스트를 키운 캐릭터가 정말 없어가지고 메딕하고 디펜더를 금지시키면은 게임 자체가 안 돼요. 게임 자체가. 예. 그리고 어차피 오늘 영상의 컨셉트가 육성 레벨이 떨어져도 지능이 높으면, 그러니까 능지가 높으면 극복이 가능하다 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니까 오늘은 그냥 이 정예인 엑시아하고 에이아 그리고 모스티마를 포기하고 이들 협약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코스트 감소 협약을 걸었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는 이렇게 플룸을 먼저 내고 빠른 타이밍에 이저지인 스캐빈저로 저, 교체를 해야 초반 탱킹이 됩니다. 아주 기초적인 컨트롤인데 이 컨트롤이 안 되면은 이 스테이지는 예, 이 협약을 걸고 클리어, 클리어하기가 정말 어려워져요. 이렇게 머틀과 뱅가드 캐릭터 두 개를 내면은 초반에 기본적인 방어는 문제 없습니다. 예, 아 여기서 무스나 다른 캐릭터 내고 싶은데 아 시즈, 시즈, 시즈 낼까? 예, 아무튼 야, 코스트 회복 진짜 느립니다. 어, 야 근데 뭐야? 야 왜 경기갑병? 야 경기갑병! 야 경기갑! 야 이거 왜 안 돼? 아! 야 이거 하이캐스터보단 이거 씨, 와 경기 경기갑병한테 이거 지금 속수무책으로 뚫리는데. 아, 야, 씨. 아, 야, 잠깐만. 아, 무스 내야 되는데, 씨, 코스트 회복 수단 느리고. 야, 빨리. 자, 머틀, 머틀, 코스트 회복, 코스트 회복, 코스트 회복, 레디, 오케이. 야, 안 돼, 뚫렸어, 뚫렸어. 아, 야. 야, 아. 아니, 하이캐스터 신경 쓰는 것보다는 어떻게 경기갑병한테 뚫리는 게 지금 더 먼저인 것 같은데, 왜 무스를 빠르게 좀 배치해서 경기갑병 막는 게 중요한데. 아, 잠깐만, 야, 야, 야. 아, 왜, 아, 야, 왜, 왜 플룸에 스위칭 깜빡했냐. 아, 이번에는 무스를 조금 빠르게 깔아서, 자, 예. 자, 이제 경기갑병 막는 거 보이시죠? 자, 경기갑병 쉽게 죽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일단, 일단 빨리 사리아 깔고, 예, 라플란트 깔고, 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본진 방어 잘 되고 있고요. 자, 하이캐스터 지금, 아, 지금, 아, 야, 뚫렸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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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니어, 니어, 아, 니어 뚫렸네. 아, 야. 아, 씨. 아, 고스트가 없어.
血がたぎる。お前はもう戻れないんだよ。
아니 그러니까 일단 초반에 신경 써야 될 게 두 개인데, 경기갑병은 어떻게 뭐 무스 같은 캐릭터로 어떻게 틀어막는다고 쳐도 이건 하이캐스터를 좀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캐릭터가 필요한데 그런 캐릭터 뭐가 있지? 아, 아 스카디! <laughs> 저 육성 캐릭터긴 하지만은 이 게임에서 대표적으로 별감 못하는 캐릭터로 손꼽히는 오퍼레이터인데, 야 그래 스카디 미, 스카디 믿어보자. 야 그래. 예, 그게 사실 스카디가 단순한 스탯으로만 보면은 이 게임에 등장하는 여러 캐릭터들 중에서도 강캐로 꼽히는 캐릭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꺼번에 한 명만 저지 가능하고 그것도 공격 범위가 바로 자기 앞 한 칸밖에 없어요. 그리고 유틸성이 있냐면 유틸성이 하나도 없거든요. 오직 자기 자신만 강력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잘 안 쓰이는 캐릭터, 그리고 키우면은 뭔가 좀 웃음 소재가 되는 그런 캐릭터가 바로 이 스카디인데, 이뻐서 키웠다. 왜? 어쩌라고. 아무튼 저는 이 스카디를 이용해서 한번 하이캐스터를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빨리 초반에 무스를 깔아서 초반 본진을 안정화시키고, 자 이제 스카디, 스카디 깔았습니다. 오케이. 자, 스카디가 밖에서 이제 잡아줄 거예요, 하이캐스터를. 스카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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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야야야 잠깐. 야 밑에 밑에 왜? 야 두 명한테 협공당하면 안 되지. <laughs> 야 밑에 이제 아 어 뚫린. 야 뚫린다 뚫린다 뚫린다. 안돼. 야야 야야 야 왜 그냥 프리 패스인데. 자, 이번에 조금 앞당겨서 이쪽에다 이렇게 배치해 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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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맞춰서, 타이밍 맞춰서, 타이밍 맞춰서 배치. 오케이. 야야야야 잠깐. 야 하이캐스터 못 물었어. 야, 야, 야 하이캐스터 공격해야지. 왜 이 엉뚱하게 공격하고 있어. 야!
お前にかける情けはない。
아, 이러면 이러면 예, 예 라플란드 배치를 해봐야, 예, 스카디 무너지고, 예, 스카디가 무너지고, 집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リンゴちゃん、今日も よろしくね。
아! 안 해. 잡아, 잡아, 잡아. 제발 잡아줘, 잡아줘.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자, 자, 아, 아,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는데, 아, 경기갑병들한테 뚫리네. 야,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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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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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뚫려. 또 뚫린다.
みんな、こっち来て。どけ。
또 뚫린다. 또 뚫려요. 또 뚫려. 아, 예, 아, 또, 또 놓쳤어. 아, 진짜. 전략을 바꾸겠습니다. 예, 아닌 것 같으면 유연하게 전략을 수정할 줄 알아야 진정한 능지가 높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코스트 감소 포기하고 대신에 스탯 관련 제약들만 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존심 때문에 친구의 지원 유닛은 안 썼는데 이거 이번에 지원 유닛 쓸게요. 예, 실버애쉬 고르겠습니다. 유닛들을 처음부터 이렇게, 아, 코스트 제약 없으니까 정말 쉽게 깔리네요. 예, 이렇게 진작에 이렇게 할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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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 내가 지금 가진 전력을 모두 다 깔았는데 지금 그냥 순수하게 스탯발로 지금 밀리네. <laughs> 야, 야, 왜, 왜, 왜 뚫리는데? 좀 버텨봐.
하이캐스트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이러면, 야! 아, 뚫린다, 뚫렸다. 자, 이번에는 실버 애쉬 말고 첸을 데려가 볼게요. 자, 시즈 치우고 첸 데려가 놓고, 자, 이렇게 스카디와 첸으로 이제 하이캐스터를 가운데 몰아놓고, 자, 이제 압살했습니다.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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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좋습니다. 이번에 깰 수 있어. 자, 이렇게 호시고만 놓고.
リンゴちゃん。
야, 근데 잘 틀어막고 있는 건 좋은데 왜 안 죽냐 적들이. 야, 진짜 안 죽는. 야, 이거. 야, 야, 첸 죽으면 안 돼. 아, 죽었어. 아, 야, 뭐, 무슨 재빨리 깔고.
本気でいくよ。ここからはムースの戦
자, 야, 또 밑에 또 뚫렸다. 야, <laughs> 야, 이거 안 돼. 야, 이거, 야, 이거 스펙, 순수하게 스펙 빨리 이건 밀리는 거야. 야, 제발. 하... 여러분들 보셨죠? 순수한 스펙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정면 대결로는 클리어가 어렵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이번에는 다시 다시 코스트 제약으로 돌아갈게요. 아니야, 근데 이번에 각이 보였어. 왜, 왜, 어디서 각이 보였냐면은 첸이야. 첸이 키가 될 수 있어. 무스 대신에 첸을 깔면은 경기갑병을 저격할 수 있거든요. 이러면은 생각보다 수월하게 스테이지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스카디를 이용해서 일단 하이캐스터를 저격을 하고 첸을 내서 경기갑병 쪽을 틀어막으면은, 자, 첸이 마딜도 되, 되거든요. 자, 첸으로 스킬 쓰나? 오케이. 스킬로 쉽게 잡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자, 마지막 웨이브까지 지금 안정적이에요. 캐릭터들도 어지간하게 다 깔았어. 자, 이렇게 두 번째 스카디 깔아서 저격하고, 자, 잡아줘 제발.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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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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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왜 중기가, 아, 중기갑병한테 지금, 아, 뚫렸고, 잠깐. 야, 야, 뭐 배치하지? 아, 지금, 야, 야, 풀로. 야, 야, 잠깐, 풀로. 야, 풀로 왜 깔았어? 야, 아, 캐릭터, 캐릭터 코스트가 없어. 아, 야, 지금 두 명밖에 안 남, 세 명밖에 안 남았는데. 야, 잠깐, 조금만. 야, 안 돼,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보셨죠? 마지막에 풀로 안 냈고 그걸로 버텨가지고 다른 캐릭터 냈으면 내가 잡았다고. 와, 와, 혈압 올라. 와. 아니, 됐어. 일단, 일단, 일단 하이캐스터부터 잡고. 자, 저, 제, 제 중기합병 잡으면 내가 이긴다. 중기합병 잡으면, 제발. 어, 잡, 자, 자, 잡았어. 오케이. 자, 자, 스펙터로, 스펙터로. 자, 위에 스캐빈저가 맞고, 스펙터가, 스펙터가 팔 레벨! 팔 레벨 찍었어. 완료! 여러분들! 해냈습니다. 아!
皆さん素晴らしい戦いぶりでした。
예! 이정에 하나도 없고 다 일정이야.
と 褒めてほしい。
일정에 평균 레벨 오십에서 육십 정도야. 일정에밖에 없는 이런 허접한 덱으로도 머리만 잘 쓰고 이렇게 피지컬과 능지가 따라주면은 팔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스카디하고 첸 정말 좋네요. 예, 있으면 꼭 키우세요. 야, 스카디 내가 이정에 안 찍었는데 이번에 이정에 찍어준다 그냥. 야, 스카디 이거 키우니까 의외로 쓸만한 곳이 있네. 야, 스카디 산 갈랐다고!
예, 깨쓰통 대폭발. 오늘은 이렇게 명일방주의 정말 예, 능지가 중요한 이벤트인 위기협약을 <laughs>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아, 더워 죽겠네 진짜. 씨. 예. 사실 이렇게 몸 비틀어서 깨는 모습을 보여드렸지만 초보자들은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이벤트가 위기협약이에요. 그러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플레이하셔도 크게 뭐 문제 없고요. 다만 시간이 난다면 내가 이 게임을 하는 건지 어디 뭐 분재에 지금 물 주고 있는 건지 헷갈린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한번 이런 명일방주의 <laughs> 위기협약 같은 이벤트도 한번 도전을 해보면은 꽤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와, 근데 아, 아, 나 무슨 콘솔 게임도 아니고, 와, 진짜. <laughs> 아니, 예, 이번, 이번 영상의 반응 좋으면 그래, 상시 스테이지에서 십팔 점 도전하는 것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반응이 좋을지 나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 준비하고 있고요. 예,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마지막으로 뭐였냐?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